좋은 경기 보여주세요. 자, 두 분 다 화이팅! 비번 이제 걸겠습니다. 자, 레디! 사운드팸이 진짜 참여율이 너무 높아. 탈락한 거 맞지? 탈락했지, 당연히. 시간 약속 안 지켰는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다시 가겠습니다. 3라운드 경기, 버즈님이랑 곰탈이님. 자, 3라운드 세 번째 경기입니다. 여기서 또 이기는 분이, 4강전에 올라가고요. 일단 먼저 곰탈님 먼저 출발합니다. 곰탈님 출발했고요. 곰탈님 일단 스무스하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좋아요. 곰탈님 가시고요. 아, 여기서 살짝 느린 것 같은데. 갑니다. 곰탈이님. 곰탈님, 곰탈님, 곰탈님. 아, 문을 또 한 1초간 지금 버렸어요. 1.98, 59초. 자, 59초로 마무리 하시는 우리 곰탈님. 자, 남은 라운드에서 좀 더 좋은 기록 보여주시리라 믿고. 아, 너무 아쉽네. ladder 부분이랑, 칼로 저 미스난 게 너무 아쉽다. 자, 두 번째 갑니다. 자, 버즈님. 버즈님, 버즈님, 버즈님. 버즈님. 어? 됐고요. 아, 버즈님도 똑같은 실수. 버즈님 실수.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살짝. 아, 이거. 마컴 이게 안 좋죠. 미리 꺼내놔야죠. 자, 58초, 7초, 6초, 56초. 아, 중간에 잔실수들이, 칼 바꿔야 돼요, 버즈님. 마컴이 긴 건 좋은데, 꺼내는 모션이 느려가지고, 기록에 영향 끼칩니다. 미리 꺼내놓던가 해야 돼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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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누굽니까? 누굽니까? 이번에 곰탈입니다. 곰탈이님. 곰탈님 갑니다. 자, 한번 눌렀고요. 두 분 다 이번에 똑같은 실수 없도록 미리 건초 꺼내야죠. 그렇죠. 좋습니다. 아, 좋아요. 빨라요. 아, 살짝. 살짝. 까비. 자, 괜찮아요. 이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곰탈이님 집중해주시고요. 갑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올라왔어요. 자, 이제 여기서 톱니바퀴에서 안 걸리고 들어왔습니다. 곰탈이님. 곰탈이님 빨라요. 9분 4초. 3. 9분. 9분 1초, 1초. 자, 1초로 9분 1초로 또 종전 기록 갈아치웠고요. 곰탈이님 현재 좋습니다. 자, 이 정도라면 9분 2초도 충분히 나올 실력이고요. 그리고 우리 버즈님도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더 이상의 실수 없습니다. 더 이상의 실수는 곧 패배로 직결되기 때문에 두 분 다 집중해 주시고요. 자, 버즈님 갑니다. 버즈님. 버즈님 갑니다. 아, 버즈님 좋아요. 아, 버즈님. 자, 그래도 침착하게. 아, 서프에서. 자. 갑니다, 갑니다. 버즈님 가요, 가야 돼요. 버즈님 갑니다. 아, 살짝. 살짝 주심했는데, 기록이 버즈님 9분 때는 안 될 것 같고요. 8분 57초, 57, 57, 57, 57 끝부분. 긴장했어요. 57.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기회가 만약에 버즈님한테 간다면은 기회는 한 번이고요. 여기에서 곰타리님께서 나오시면은 우승 확정입니다.
과연 버즈님일지 곰탈이님일지. 만약에 곰탈이님이 나오시면은 그대로 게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즈님한테 한 번 더 기회. 버즈님한테 한 번 더 기회. 버즈님한테 한 번 더 기회 왔습니다. 9분 1초 동점 나오면 재경기 가는 겁니다. 아, 뭐. 지금 프리 넣는 과정에서 실수했죠? 버즈님. 아, 여기서도 한번 걸리고. 자, 버즈님 끝까지 침착하게 가주셔야 되는데, 좋습니다. 일단 버니 구간은 왔고요. 자, 톱니바퀴에서 한번, 속도 빨랐어요. 빨랐는데, 그만 주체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해서, 버즈님 중도 포기로, 경기는 곰탈님께서 승리를 하시게 됩니다. 자, 우리 곰탈님께서 3라운드 가져가셨네요. 아, 곰탈님 빨라. 곰탈님이랑 덕티님이랑 진짜 빨랐어요. 자, 이렇게 해서 3라운드 경기는 곰탈이님께서 가져가셨습니다. 우리 뒤늦게 온 버즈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